오게 될 수도 있으니 부탁하실 거라도 있으십니까? 그럼 언젠가 또 뵙지요. 헤헤, 참. 해가 떨어지기 전에 집에 도착했다. 우리 집에는 불이 켜져 있었다. 이제 왔어? 어, 오늘은 할 일은 끝났어. 오후에 뭐 했어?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 아이들도 무사해서 마음이 놓였고. 아이들에게는 순이가 먼 곳으로 떠나서 다시는 못 볼 거라고 전해줬어. 안씨 아주머니께서 많이 슬퍼하셨지만 그래도 잘 이겨내실 거야. 일을 덜어줘서 고마워. 그래도 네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순이 그렇게 보내서 너무 마음이 아파. 그치? 장례. 그래, 그게 망자에 대한 예의지. 나도 정말 마음이 아파. 넌 오후에 뭐 했어? 나는 한시의 주변인들을 조사하러 갔었는데 딱히 알아낸 게 없는 것 같아. 혹시 순이와 한씨 두 사람이 서로 친분 있는 사이였어? 시장에서 일하니까 한씨가 누군지는 알고 있는데 순이랑 모르겠다. 얘기한 적이 없어서. 오후에 마을 주변을 두 번이나 돌아봤는데 특별히 이상한 점은 못 찾았어. 아직 수반까지는 조사하지 못했지만. 그 후에는 마을 서쪽의 절에 가서 그곳에 사시는 스님, 스님을 뵙고 왔고 마을에 가끔 온다고. 영적인 기운? 오랫동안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놀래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아무 말도 못하고 왔다. 없어야지. 형은 범인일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마냥 만약에 자 정말 형이 범인이면 어쩌나 그런 생각이 드니 마음이 심란해지더라고. 하, 오늘 밤에 마을에 나가보려고. 지금 벌써 두 사람이나 죽었는데 수사에 진전이 없잖아. 지금 사또가 날 못 믿어워하는 게 피부로 느껴질 정도야. 빨리 뭐든 찾아야 해. 대왕께서 아직은 내 의견을 지지해주고 계시지만 그게 오래 가겠어?
네가 여기 와 있는 거 아무한테도 말 안 했지? 은서 아씨께서 아시지만 괜찮을 거야. 만약 밤중에 누군가 널 부른다면 절대 난 아닐 테니까 그런 일이 있으면 소리질러 도움을 요청해. 나는 나갔다 돌아오면 바로 옆방으로 들어갈 거야. 수아야, 진짜 조심할게. 잊지 마. 내가 이런 일을 위해 훈련받았다는 걸. 너무 걱정하지 마. 금방 돌아올게. 어. 집에서 조용히 저녁을 보냈다. 해가 저물고 밤이 찾아왔다. 내 방에서 자. 나는 옆방에서 잘게. 내 걱정은 안 해도 돼. 아무 일도 없을 거야. 그럼 잘 자. 그래, 너도. 그녀가 일찍 잠든 건지 아니면 자는 척하는 건지는 알 수 없었다. 사실 그건 내게 중요하지 않았다. 나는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에 집중할 뿐. 나는 기억한다. 그때 고민하던 찰나가 영원 같았다. 무엇이 옳은 결정이었을까? 뭐? 집에 있는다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못 돌아가나? 이거. 나가보자. 그럼 나가볼까? 나간 다음에 일단은 셋째 날까지만 하자. 난 심호흡을 하며 조심스럽게 일어났다. 옆방에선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자고 있겠지? 달이 밝아 달빛을 따라 길을 찾을 수 있을 만큼 환했다. 품 안에 단도가 있는지 재차 확인했다. 그럼 이제 어디로 가볼까? 오후에 마을을 순찰하면서는 수상을 못 찾았고 동쪽에도 숲이 있지만 거기 누가 숨어 있다기엔 좀 마, 범인이 마을 사람이라면 마을 안에 있겠지. 처음 사망한 한 씨의 집은 마을 북부였고 오늘 살해당한 순이의 집은 마을 남쪽이야. 그 주변은 모두 사람이 많아 안 사는 조용, 안 사는 조용한 곳이다. 중앙의 양반촌은 경비병들이 지키고 있을 테니 그쪽에 가보는 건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고 마을 남부부터 가볼까? 그래. 수아가 했던 말들이 떠올랐다. 무슨 말을 했지? 밤의 잠복. 사건에 대해 조사부터 먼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뭐.
맞닥뜨리면 어떡하지? 별로 생각을 안 해봤다고. 그런 상황이 머릿속에 그려지니 아찔했다. 한양에서의 사건은 늘 누군가가 동행했었다. 하지만 지금 여기선 홀로 범인을 찾아야 한다. 내가 과연 내가 혼자 해낼 수 있을까? 너무 자만한 게 아닐까? 한씨와 순이의 시신을 떠올리기만 해도 간담이 서늘해질 지경이었다. 왜 이렇게 불안해? 혼자 범인과 맞서는 건 좋지 않은 생각이야. 일단 범인을 내 눈으로 확인한 후에 낮에 잡는 게 좋겠지. 뭐, 왜 이렇게 불안해? 남쪽 출입문에 다다랐다. 포복을 낮추고 집집마다 살피면서 수상한 낌새가 없는지 확인했다. 긴장 상태로 침묵만이 흘렸다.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넓은 시야가 확보되면서도 몸을 숨길 수 있는 곳이어야 해. 좌우를 살펴보니 갈림길에서 몸을 숨길 수 있을 만한 몇 그루의 나무를 발견했다. 잠시 매복할까? 너무 조용한데. 원래라면 평화로운 밤이었을 텐데 지금은 그렇지만은 않겠지. 지금쯤 자정이 넘었겠지. 범인이 지금 밖에 있고 내가 위치 선정을 잘했다면 그를 볼 수 있을지도 모르지. 늦은 시간까지 깨어있는 것도 꽤 힘든 일이군. 아무런 낌새를 찾을 수 없었다. 북부 쪽으로 올라가 볼까? 다리가 저려온다. 그치? 뭐 이제 움직이나 보다. 북쪽으로. 나는 다시 집집마다 조용히 살피면서 마을 중앙부에 다다랐다. 응? 뭐야? 동쪽에서 빛이 보였다. 바로 북쪽으로 올라가 보자. 시장을 지나 마을 북부에 도착했다. 아까처럼 잠복할 곳을 찾아보다 이상적인 장소를 찾아냈다. 어느 집 담장 옆에 있는 나무로 올라갔다고? 음, 그치. 거기도 뭐 없을 것 같은데? 최악인 건 또다시 무고한 사람의 목숨이 희생되는 거지만 주변에 모든 게 잘 보이네. 양방, 양반촌에 불을 켜둔 것도 보이고 마을에는 아무런 움직임도 보이지 않는다. 모두 자고 있겠지? 대감께서도 마음이 편치 않으실 거야. 다른 <laughs> 양반들과는 달리 배려가 깊으신 분이신데 마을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시는 분이시고 그분께 은혜를 갚기 위해서라도 어서 범인을 찾아야 할 텐데 오늘 밤도 아무 성과가 없다면 내일은 어쩌지? 지금 떠오르는 방법은 순이의 주변인을 조사, 숲속에서 단서가 될 만한 게 있는지 찾아보는 것. 집집마다 수색. 그치.
최후의 수단? 가능한 한 그런 일은 하지 않는 게 좋겠지만 버티기 힘들었다. 집에 돌아가서 눈 좀 붙여야겠어. 발자국 소리요? 어? 움직임을 멈췄다. 누군가 오고 있어. 범인임에 틀림없다. 발자취를 따라갔다. 내가 있는 방향? 천으로 온몸을 감싸고 있다. 마을 밖을 향하고 있었다고? 음, 이제 어떡한다. 그를 따라가야 했다. 만약 오늘 밤 또 다른 누군가가 희생되었다면 비극적인 일이지만 되돌리기엔 너무 늦어버렸다. 지금이 그가 누군지 확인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누군지 모를 형체는 몸을 숨긴 나무 근처까지 걸어왔다. 어둠 속에서 그의 얼굴을 알아볼 수는 없었다. 나를 발견하지 못한 채로 지나갔다. 그가 내 기척을 듣지 못할 정도로 멀어졌을 때쯤 조용히 나무 아래로 내려왔다. 한밤중 혼자 미행을 해야 하니 마음의 평정, 평정심이 무너지기 시작했다. 마을로 밖으로 나가면 어떡하지? 그를 쫓았다. 마을을 벗어나자 그는 더 이상 뭐? 거리낄 게 없다는 듯 빠르게 걸었다고. 어디를 짐작할 수 있었다. 마을 동쪽 숲 입구. 일이 복잡해지는 느낌. 하. 어둠에 전혀 구애를 받지 않는다. 칠흑 같은 어둠은 아닐지라도 점점 더 어두워지고 있었다. 그의 형상을 구분해 쫓기에는 너무 어두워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었다. 집중하느라 어디에 와 있는 건지 잘 알 수 없었다. 완전히 길을 잃었다고? 밥. 마을 어떻게 돌아가야 할지도 모르겠어. 야, 누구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고? 조금만 더 지켜보자. 숨죽이고 있었다. 마지막으로 소리가 나뭇잎 소리 안 들릴 정도로 걸었다고? 대박. 저쪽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집 같은 무언가 가까이 다가갔다고? 나무 오두막? 누가 여기 사는 거지? 이런 곳에 누군가 산다는 것도 믿기지 않지만 수상하기 짝이 없군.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어. 괜히, 괜히 그러지 마, 바보야.
작은 집? 무언가를 보관하는 창고 같은 걸까? 내부에는 아무런 소리도 불빛도 없었다. 녀석이 저기로 들어간 걸까? 오두막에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 이 냄새는 분명 어디선가 맡아본 적이 있는데. 시체 썩어가는 냄새? 안에 시체? 허공에 던져보았다. 어우씨, 놀래라. 괜찮아, 아무도 없어. 들어가서 확인해보자. 더 의심할 여지가 없었다. 등 뒤에서 강한 힘이 내 몸을 밀쳤고 날카로운 무언가가 내 등 뒤를 관통했다. 으? 으악! 나는 중심을 잃고 바닥에 쓰러졌다. 정신을 잃을 것 같았다. 마지막 힘을 짜내 나를 공격한 사람을 확인하려 고개를 돌렸다. 하지만 그때 다시 한번 날카로운 무언가가 내 몸을 관통한다는 게 느껴졌다. 나를 이곳으로 유인했다는 걸 깨달았다. 정말 영리했고 완벽하게 계산되어 있었다.